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의 심장, 가장 빠르고 가장 깊은 이야기, 트롯핫뉴스 357입니다. 시작 전에 딱 3초만요. 구독, 좋아요, 공유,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진짜 트롯 뉴스를 만듭니다. 그럼 지금 바로 트롯핫뉴스 357 시작합니다. 그날 2026년 1월 1일 오후 9시 17분 대전 충무체육관 기자석의 공기는 묘하게 가라앉아 있었다. 세트 스코어 3대0, 정관장이 한국도로공사를 완파한 직후였다. 승리 자체도 예상 밖이었지만 기자들의 손을 멈추게 한 건 스코어보드가 아니었다. 경기 종료 후 공식 인터뷰 마이크 앞에 선 고희진 감독의 첫 문장이었다. 비판이든 욕이든 다 주세요. 인쿠시는 그걸 에너지로 씁니다. 순간 키보드 소리가 멎었다. 카메라 셔터도 속기 소리도 동시에 멈췄다. 이건 보성 발언이 아니었다. 칭찬도 의례적인 감싸기도 아니었다. 지난 한 달 동안 리시브 효율 11%라는 숫자 하나로 조롱과 비난의 중심에 섰던 20세 공격수를 향한 사실상의 정면 선언이었다. 경기 전까지 인쿠시를 둘러싼 여론은 차갑게 얼어붙어 있었다. 차라리 빼라. 리그 최저 수비. 팀 리듬을 망친다. 팬 커뮤니티와 댓글창에는 극단적인 문장들이 매일같이 쌓였다. 리시브 효율 10, 54%, 리그 최저 수치, 수비 불안, 조직 붕괴, 연파에 공식처럼 반복된 서사였다. 하지만 그날 밤 코트 위의 현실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 공격 성공률 48%, 13득점, 결정적 순간마다 터진 킬 샷. 그리고 놀랍게도 표정 흔들림 0%. 정관장 분석 데이터에 따르면 실수 이후 회복 동작 평균 속도는 1, 4초, 팀 내 최상위권이었다. 경기가 끝난 뒤 충무체육관의 분위기는 마치 한 선수의 재발견 축제에 가까웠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아이러니하게도 인쿠시보다 고희진 감독이 서 있었다. 고 감독은 인터뷰 도중 조용히 테이블을 두드렸다. 의도적으로 템포를 늦춘 제스처였다. 사람들은 공격만 보고 수비만 욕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선수의 성장 속도를 봅니다. 그 다음에 나온 이야기는 방송 화면과 공식 기록만으로는 절대 알 수 없었던 내용이었다. 지난 10일간의 비공개 훈련 데이터, 스파이크 타점 평균 상승, 손목 임팩트 각도 30일 전 대비 3, 7도 증가, 훈련장 리시브 성공률 30%에서 40%까지 도달, 연속 러닝 점프 상황에서 시선 고정 시간 4, 2초, 리그 1군 상위권 수준. 기자들은 서로를 바라봤다. 지금까지 공개된 장면만으로는 전혀 포착되지 않았던 성장 그래프였다. 고희진 감독은 인쿠시의 멘탈을 특히 강조했다. 욕을 먹으면 먹을수록 더 세집니다. 이건 멘탈 구조가 다른 선수예요. 그 말은 과장이 아니었다. 인쿠시는 경기 전날 수비 훈련 3시간, 개인 비디오 분석 5시간, 리시브 시뮬레이션 70회를 소화했다. 이 루틴은 팀 리베로 쇼가 버티기 힘든 강도다. 한 코치는 이렇게 증언했다. 다른 선수들이 공격 연습할 때 인쿠시는 혼자 리시브 볼을 계속 받았습니다. 말 그대로 악착 같았어요. 그리고 그 악착은 그날 경기에서 폭발했다. 경기 후 분석관들의 평가는 의외로 단순했다. 오늘 경기부터 정관장의 중심축이 바뀌었습니다. 이유는 숫자가 말해줬다. 세터 최소연의 인쿠시볼 배분 비율 이전 경기 대비 32% 증가. 인쿠시가 코트에 있을 때 팀 공격 효율 변화 무려 88% 상승. 상대 블로커의 타이밍 실패율 증가, 브레이크 포인트 횟수 상승. 팀은 이미 인쿠시의 리듬을 중심으로 움직이기 시작한 상태였다. 고 감독은 이를 숨기지 않았다. 오늘 인쿠시는 우리 공격 템포를 바꿨습니다. 앞으로도 핵심입니다. 정관장이 시즌 초반부터 흔들렸던 이유, 득점의 중심이 없었다는 분석, 그리고 그 공백을 채운 인물이 불과 한 달 전까지 리그 최악의 수비수로 불리던 인쿠시였다는 사실. 인터뷰 후반부로 갈수록 고희진 감독의 톤은 더 단단해졌다. 인쿠시는 압박을 즐깁니다. 손가락 두 개를 맞부딪히며 그는 이렇게 덧붙였다. 오늘이 그 증거예요. 놀랍게도 팀 내 선수들도 같은 말을 했다. 리시브 실수해도 표정이 안 변해요. 오히려 더 세게 때립니다. 20세 선수라고 보기엔 이례적인 멘탈이었다. 그렇다면 질문은 하나로 모인다. 도대체 무엇이 이 어린 선수를 이 지점까지 밀어 올렸을까? 정관장 내부 관계자의 대답은 짧고 강했다. 논란이 만든 괴물입니다. 정관장의 반등은 이제 가능성이 아니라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이동하고 있다. 꼴찌 탈출까지 승점 2점, 공격 구조 안정화, 레프트 라인의 중심 재정립, 팬 여론 회복, 선수단 분위기 반전, 그리고 그 중심에는 망설임 없이 이 이름이 놓인다. 인쿠시. 고희진 감독의 마지막 발언은 올 시즌 정관장을 정의하는 문장처럼 기자석에 남았다. 비판이든 욕이든 다 주세요. 우리는 그걸 에너지로 씁니다. 특히 인쿠시는 가장 강하게 흡수하는 선수입니다. 그 말이 끝난 뒤 기자석은 한동안 조용했다. 이건 단순한 감싸기가 아니라 이 선수로 시즌을 뒤집겠다는 선언처럼 들렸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날 밤 충무체육관 복도에서 의외의 목소리들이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승패가 갈린 팀의 패배 코멘트라기보다는 마치 완전히 다른 선수를 목격했다는 증언에 가까운 말들. 그 중심에 있었던 인물은 역시 인쿠시였다. 경기 후 믹스트존, 한국도로공사의 한 선수는 질문을 받고 한참을 말없이 서 있다가 조심스럽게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오늘 인쿠시는 이전 경기에서 보던 그 인쿠시가 아니었습니다. 그 한 문장은 이날의 모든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처럼 들렸다. 그리고 곧 정관장 데이터 분석팀이 기자들에게 공유한 한 장의 그래프가 테이블 위에 올라왔다. 그 그래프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그 숫자들은 정말 우연이었을까? 이 질문의 답은 다음 장면에서 본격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한다. 테이블 위에 놓인 그래프는 단순한 경기 요약 자료가 아니었다. 그날 밤 충무체육관 기자실에서 가장 오래 머물렀던 종이는 아이러니하게도 점수표가 아니라 궤적이었다. 스파이크 궤적 편차 감소율 42%, 시즌 중 가장 안정된 타격 곡선, 점프 타점 유지율 94%, 20세 선수에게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수치였다. 득점 이후 회복 동작 속도 평균 1초대, 세트당 평균 대비 48% 단축. 이 숫자가 의미하는 건 단순하다. 인쿠시는 경기 내내 단 한 번도 급하게 흔들린 모션을 보이지 않았다는 뜻이다. 중계 해설자는 2세트 중반 이렇게 말했다. 오늘 인쿠시는 마치 스스로 어떤 스위치를 켜고 코트에 나온 것 같습니다. 현장에 있던 기자들 역시 비슷한 감각을 공유했다. 이날의 인쿠시는 잘한 경기의 범주를 넘어 아예 다른 선수처럼 보였다. 그 변화는 상대 팀의 입에서 더 또렷하게 드러났다. 도로공사 주전 블로커 B 선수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잠시 말을 고르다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기존 영상 분석 기준으로는 인쿠시의 타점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매 공격마다 타점이 미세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저으며 이렇게 덧붙였다. 블록을 잡아도 손끝을 스치고 나가는 볼이 너무 많았어요. 실제 데이터도 이를 뒷받침한다. 블록 바운드 유도율, 레프트 포지션 선수 중 리그 최고 수준. 이날의 인쿠시는 단순히 세게 때리는 공격수가 아니었다. 상대 블록의 타이밍을 의도적으로 흔들 줄 아는 완전히 다른 레벨의 공격수였다. 도로공사 리베로는 짧은 한 문장만 남겼다. 가장 무서웠던 건 표정이었어요. 이 말은 의미가 분명하다. 그동안 인쿠시는 리시브 실수 후 표정이 굳어지는 장면이 자주 포착됐던 선수다. 그러나 새해 첫 경기, 그녀는 단 한 번도 흔들린 표정을 보이지 않았다. 실수에도 흔들리지 않는 공격수. 배구에서 이건 팀 전체 분위기를 바꾸는 힘이다. 그날 정관장이 보여준 경기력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었다. 경기 직후 세터 최소연은 인쿠시에게 공을 집중 배분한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다. 오늘은 공을 안 주면 오히려 손해라고 느껴졌어요. 타점, 리듬, 타이밍, 모든 게 몸에 완전히 들어온 상태. 실제로 최소연이 인쿠시에게 올린 토스 비율은 이전 경기 대비 32% 증가했다. 세터가 믿기 시작했다는 뜻이다. 배구에서 이 변화는 단순한 지표 한 줄이 아니다. 선수의 커리어 전체가 다른 궤도로 이동하는 대표적인 순간이다. 경기 후반 고희진 감독은 기자들의 질문에 잠시 숨을 고른 뒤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말하면 오늘 경기는 인쿠시가 만든 경기였습니다. 현장이 술렁였다. 불과 한 달 전까지 가장 많은 비판을 받던 선수를 두고 이 정도의 평가를 공개적으로 하는 건 극히 이례적이다. 하지만 고 감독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인쿠시는 아직 50%도 안 보여줬습니다. 그 말은 즉각 팬 커뮤니티를 뒤흔들었다.
감독이 저 정도로 말하면 내부에서 진짜 뭔가 본 거다. 인쿠시 성장 서사, 이제 시작이다. 오늘부턴 완전히 다른 국면이다. 경기 후 도로공사 센터 라인 코치의 말은 이날을 더 선명하게 만들었다. 우리가 준비했던 인쿠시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리듬, 표정, 타점, 템포, 완전히 다른 선수였습니다. 그는 특히 한 장면을 꼽았다. 2세트 중반 모마 블록 정면을 뚫고 득점한 장면, 그건 자신감이 터지는 순간이었어요. 그 장면 하나가 경기 전체의 흐름을 바꿉니다. 배구는 흐름의 스포츠다. 그리고 그날 흐름을 잡은 건 놀랍게도 그동안 팀의 약점으로 불리던 인쿠시였다. 전문가들은 이 경기 이후 인쿠시의 역할이 완전히 달라질 것으로 본다. 팀 공격의 중심축으로 이동, 상대 팀 분석 자료에 우선 타깃, 시즌 후반부 정관장 반등 시나리오의 핵심 인물. 일각에서는 해외 리그 관계자들의 관심 가능성까지 언급된다. 확인되지 않은 주장이다. 그러나 분명한 건 이날 이후 인쿠시를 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사실이다. 논란의 선수에서 리그가 주목해야 할 공격수로 그 변화는 소리 없이 준비된 채 새해 첫날 단 한 경기에서 폭발했다. 한국도로공사 선수들의 증언, 데이터로 증명된 변화, 감독의 확신, 세터의 신뢰, 팬들의 여론 반전, 이 모든 요소가 겹친 이날의 경기는 단순한 1승이 아니었다. 인쿠시라는 서사가 공식적으로 시작된 순간이었다. 우리가 오늘 따라가 본 것은 단순한 루머도 우연의 한 경기도 아니다. 화려한 조명 뒤에서 조용히 쌓여온 숫자, 훈련장의 반복, 그리고 비판을 에너지로 바꾸는 한 선수의 멘탈 구조다. 정관장의 시즌은 이제 다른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다. 반등이 가능한가가 아니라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가. 그리고 그 질문의 중심에는 망설임 없이 이 이름이 놓여 있다. 인쿠시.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트롯핫뉴스 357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빠르고 더 깊은 트롯 뉴스를 만듭니다.